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끼자. 아, 아, 아. 하나, 둘. 잘 들리...
따다다다. 어, 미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이제 제가 혼자 찍으려고 했지만 저희가 같이 찍는 게 있어가지고 오신 김에 이천이십사 년도 렉스턴 스포츠 변천사를 한번 찍어보려고.
오.
제가 이제 이 차를 산 지가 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뭘 했어요, 막 이것저것 했어요, 얼마 들었어요를 변천사를 한번 찍었었고, 오늘은 이십사 년도에 했던 것들을 정리를 해볼 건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때마다 이게 얼마가 들었는가를 한번 맞춰보세요.
아, 제가.
예, 예. 일단 총 열 가지의 작업을 했습니다. 했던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엘이디 전구.
어?
저기 뒤에서 봐봐. 리어 램프 봐봐. 옆. 어떠냐?
아, 이, 이거? 오, 엄청.
짠.
그래? 이거 뒷차에서 너무 눈부셔하진 않았어? 나 몰라.
내가 이거를 갈았을 때 댓글에 그 얘기가 있었거든?
어. 응.
뒷차가 눈부셔하지 않을까?
<laughs> 어.
근데 후진을 할 때 뒷차가 뭐 있을 경우가 그렇게 많을까?
아, 이게 후진등이에요, 지금?
네, 원래 제 차는 요 리어 램프가 그냥 할로겐 전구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어.
근데 작년에 요 램프 자체는 엘이디로 전부 다 바꿨는데, 요런 부분들을 보면 요건 다 엘이디인데 여기 안에 요 후진등이랑 바로 옆에 있는 깜빡이는 그냥 할로겐 전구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거 두 개를 엘이디로 바꿨습니다.
아.
서치라이트 같지 않아? 깜빡이도 보여줄게. 짠!
와우! 이. <laughs> 잘 모르겠다.
<laughs> 여기가 원래 그냥 안에 전구만 깜빡 깜빡하는 느낌이라면 엘이디 전구로 바꾸고 나서는 면이 번쩍번쩍.
음. 그치. 좋다. 어, 근데 신기하다. 수동차는 후진 기어를 넣어놓고서 이렇게 그냥 멈춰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시동을 안 걸었으니까.
우와.
요거 난이도는 제가 별 하나부터 다섯 개까지 정도로 구분을 하거든요. 별 다섯 개가 제일 어려운 거고, 하나가 약간 실내등 정도 교체하는 정도, 이 친구는 별 두 개 정도.
네. 교체하는 거는 쉽지만 빼는 거 자체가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다섯 개까지도 줄 수 있는.
그렇, 그렇지. 맞아요. 리어 램프 그냥 쏙 뽑으면 되겠지 하는데 처음 하는 입장에선 이게 왜 안 나오지? 나오는 게 맞나? 그런 생각이 막 들거든.
맞아.
그리고 이게 인증 부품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꾸고 나서 또 인터넷에 등록을 하고 등록증에 스티커 붙이고 막 이래야 되는 게 있어요.
아. 아, 그럼 저는 별 네 개 주고 싶어요.
<laughs> 이거 얼마 들었을 것 같아? 총 네 개거든? 깜빡이 두 개, 후진등 두 개.
십만 원 이내. 팔만 원? 칠, 팔만 원?
십이만 천 원입니다. 하나에 한 육만 원 정도씩 후진등 세트, 깜빡이 세트. 후진등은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하거든요. 딱 켰을 때 뒤에가 서치라이트처럼 이렇게 딱 밝아지니까 밤에 가로등이나 뭐 이런 게 없는 곳에서 딱 후진을 넣으면은 너무 바-, 이렇게 막 잘 보여.
음.
그래갖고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는 옵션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엘이디 door scuff.
이거.
아니야, 그것은 도어 스팟 램프고, 어, 한번 찾아보실래요?
니야. 아. 스커프가 뭔, 얘야?
<laughs> 맞아.
이거 삐뚤어져 있는데? 아니, 어머?
이거 뭐예요?
어? 뭐야?
이거 제 왼손 힘으로, 어머, 이거 뭐예요? 어?
어?
어떡해? 어머, 이거 왜 이러니? 어, 그래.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오빠, 이거?
어?
왜 그래? 이거 원래 이래?
아니?
내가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어, 어.
아니, 아니, 나는
이게 불을 끄면 더 잘 보인다?
뭐가? 그러면은?
문을 닫았다 열어봐. 그렇지. 이거 봐.
아, 아,
어, 이거는 그 순정차 출고할 때 옵션으로 넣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응.
추가 옵션으로.
아,
근데 애프터마켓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저거를 따로 사가지고 붙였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뭐 볼트로 조이고 정확하게 고정을 하는 그런 것을 기대했지만 방금 보셨던 것처럼 양면 테이프로 붙이는 거고, 여기 밑에 보면 여기에 자석이 하나가 붙어 있어요.
음. 그럼 이것도?
요거, 요 친구가 여기에 닿으면 얘가 꺼지고, 떨어지면 켜지고, 어, 그리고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꺼지고, 배터리를 갈 때 저거를 뜯어가지고 뒤에 그 동그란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또 나오고, 하여튼 뭔가 좀 이렇게 순정스럽지 않은 그런 옵션입니다.
네. 다음이요. 아, 떨어지면 켜지는 거구나. 네. 금액이 이만 원 이하 아니면 안 할 것 같, 아니, 만 원 이하 아니면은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요.
왜냐면 이건 너무 자기만족이지 않을까? 이거 잘 못 볼 것 같아요. 얼른 밟고 이렇게 올라가기 바쁘지.
음, 잘 보이지 않을 것 같다.
이거는 잘 안 보였어요, 저는 사실. 음.
음, 그 조수석에도 붙어 있거든요, 그게?
못 봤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까?
어, 제가 원래 그렇게 막 안 보는 애가 아닌데 이만 원 이하 아니면 좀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 그렇지, 그렇지. 이것은 십이만 천 원입니다.
진짜 말도 안
양쪽 두 개 해가지고 좌우 세트로. 이게 순정 부품으로 팔거든요. 그래서 나도 사실은 십이만 천 원이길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뭔가 좀 조립도 좀 하고 전선도 연결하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저도 사실 조금 실망했고, 난이도는 별 하나. 굉장히 제일 후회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음.
굳이 이게 뭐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 그리고 세 번째로 전방 센서.
어, 이거요?
네, 이 범퍼를 제가 렉스턴 스포츠 쿨맨이 나오고 신형 범퍼로 바꿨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전방 센서 구멍이 달린 걸로 사가지고 이렇게 센서들을 하나씩 조립을 해서 배선 연결해가지고 센서를 달아놨습니다.
우와. 와.
여기 보면 이 친구가 전방 센서 버튼이거든요. 이것도 원래 없었는데 다 이런 빈 깡통이었는데 이 스위치도 바꾸고 이거 연결하고, 차를 켜고 전방 센서 버튼이 켜지면, 오토차들은 이 상태로 D를 놓으면 전방 센서가 켜지잖아요. 근데 수동차는 이 상태로 일 단을 넣으면 센서가 켜집니다. 가까이 점점 다가가 볼래? 이거 봐.
어어어어. 순정이잖아요.
맞아요. 순정으로 작업했죠, 다.
오십만 원.
오!
어?
사십만 삼천육백육십 원.
아, 까비, 까비.
어떻게 알았어?
그냥 그 정도.
여기서 물론 범퍼 가격이나 이런 거 빼고, 그리고 난이도는 네 개, 약간 다섯 개가 최고 난이도라면 전방 센서는 일단 범퍼를 뜯어야 되고, 배선을 여기서 저 안으로 막 가야 되고, 음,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다행히도 이 친구는 갈, 이미 깔려있는 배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아, 아. 네 개 반.
이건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좀 앞에 거리감이 조금 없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진짜 잘 쓰죠.
이걸 달고 나서 확실히 그 거리감을 알았어.
음.
그리고 네 번째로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기 보면 말이야, 뭔가 좀 달라진 게 보이지 않습니까?
얘요?
어? 맞아요.
빨간색이요?
저 안에 보이는 저 커다랗고 동글동글, 어?
아, 동그란 거? 응. 어?
어?
이거, 이거.
그거 둘 다 바꾼 거야.
와.
원래는 렉스턴 스포츠 브레이크가 앞에가 피스톤이 두 개, 뒤에는 하나인데 이것은 앞에가 식스 피, 피스톤이 여섯 개짜리, 뒤에가 네 개짜리로 바꿨어요.
음. 네. 와.
네오테크를 제가 직접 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슉슉슉 조립도 해보고 그러고 바꿨는데 식스 피랑 포피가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와. 제동이 잘 되는 것?
보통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 뭔가 피스톤이 마-, 많으면은 제동력이 강하겠구나.
부드럽게 더 꽉 잡히지 않을까?
맞아.
네.
정확히는 그 브레이크의 양을 정말 미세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원래는 떵떵떵 요랬다면 바꾸고 나서는 피스톤이 많으니까 미세하게, 이게 차가 막 위에 저런 텐트 달고 뭐 달고 차가 점점점 무거워진 상태에서 기존 브레이크로는 조금 버겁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브레이크를 바꾸고 나니까 되게 든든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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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가격을 한번 그 예상을 해보세요. 여기서 바꾼 게 뭐냐면 요 캘리퍼 식스 피짜리 브레이크 요거랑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패드, 그리고 저 디스크까지 동그란 거 있지?
아, 제가 최근에 레이 브레이크 문제 음. 생겨가지고 뒷바퀴 아무튼 교체를 했는데 얘는 한 바퀴당 백만 원이 될 것 같아.
네.
백만 원 좀 넘을 것 같아. 오백만?
오백,
아니, 나는 진짜 그 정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레이가 삼십만 원이었거든요? 와, 씨, 나도 할래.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아, 이건 진짜 할만하다.
<laughs> 어, 근데 나는 조금 의외인 게 보통 약간 브레이크 튜닝에 막 몇백만 원 쓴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는 되게 어?
왜?
너무 비싸다라는 느낌이 들기 마련인데 어, 되, 되게
진짜요? 저는 브레이크, 뭐 타이어 이런 거에는 진짜 돈을 안 아껴요.
그래요.
아시지만 이거는 완전 제 안전과 직결되는 거에 있어서는 돈 금액 비교를 그렇게까지 하지 않는 것 같아. 그 좋은 거 무조건.
오, 오.
이런 거. 뭐 이거 십만 원짜리 이거는
<laughs> 이거 난이도는 어떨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난이도 자체는 별 한 두세 개일 것 같은데 조금 귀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 바퀴를 빼고 막 이런 작업들이 있을까요?
음, 저는 네 개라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면 브레이크 액도 한번 순환을 시켜줘야 되고 에어도 빼줘야 되고 어, 캘리퍼 뭐 분해하고 조립하고, 일단 개인적으로 일반인이 하면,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잘 몰라. 아, 몰라요, 몰라요. 그래가지고. 아, 아, 아.
못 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무조건 카센터에 저도 네오테크 가가지고 교체를 했기 때문에.
맞아. 전문가분들이. 음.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타이어랑 <laughs> 레터링.
이거요?
이게 에이티 타이어라고 all-terrain, 그러니까 어떤 모든 지형에서도 달릴 수 있는, 공도에서도 달릴 수도 있고 뭐 오프로드도 갈 수 있고, 요거는 뭐 제가 바꾼 건 아니지만 돈 내고 바꿨고 <laughs> 이거를 사갖고 와가지고 타이어 레터링을 했어요.
응, 응,
요런 것들이 원래 요런 식이었단 말이야.
응.
이런 것들을 빨간색, 하얀색 펜을 사가지고 하나씩 살살살살 색칠을 했죠. 난이도 자체는 사실
얘는 난이도를 매길 수가 없죠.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이 상태로 바퀴 낀 상태로 색칠하면 되겠지 하고서 그냥 이 상태로 색칠을 해봤는데, 그게 펜이 직각으로 이렇게 색칠을 하면 잉크가 안 나와서 색칠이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바퀴를 빼가지고 바닥에다 대고서 색칠을 했거든요.
아, 그러면은 난이도가 별 두 개가 되겠네요.
음, 그렇죠.
<laughs>
이것은 펜 하나에 만 이천구백 원. 이렇게 이 하얀색 빨간색 색칠을 해가지고 네 짝을 다 했는데 펜 하나씩으로 충분했어요.
네.
하여튼 그래서 펜 가격이랑 타이어 가격이랑 합쳐가지고
이백팔십일만 이천 원 막 이런 느낌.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이백사십오만 원.
어, 타이어도.
어?
음.
근데 되게 약간 가격을 조금 정확히 세상 물정을 좀 아시네요.
아, 그럼, 아, 그럼요.
<laughs> 저는 다음으로 여섯 번째, 열선 가죽 핸들. 짜잔. 자, 봐봐라.
네.
열선 핸들을 누르면, 아, 시동을 걸어야 되잖아.
네. 제가 걸어볼까요?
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클러치 빼요?
브레이크 밟고 클러치 떼봐. <laughs> 자, 이제 열선 핸들 버튼을 요 친구를 딱 누르면, 그렇지.
맞아? 아, 여기에 떴다.
오! 요렇게 열선 핸들 모양이 뜹니다.
여기부터 따뜻해지네. 요렇게 되게 빠른 시간 안에 따뜻해지네요.
그지, 그지.
이러니까 오빠는 내 마음을 모르는 거야.
<laughs> 뭐가?
서로 차 끌고 오고 차 끌고 오고 이렇게 만난 경우가 있었잖아요.
아.
손을 딱 잡으면은 어우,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 막 이래. 근데 나는 열쇠 없으니까.
원래는 요 핸들이 그냥 이런 내장재 이런 색깔이랑 똑같은 우레탄 핸들이었어요. 그런데 요 신형 핸들을 사면서 가죽으로 사갖고 열선 핸들도 달았습니다. 근데 이제 요 색깔이 그 <laughs>
이게 조합이 좀 이상해요. 지금 실물로 보면 좀.
요것의 난이도는 별 세 개. 이것도 지금 타고 계신 레이랑 비슷한데 배선이 이미 깔려 있어요.
네.
부품만 바꾸면 작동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거든.
오.
얼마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새 걸로, 새 걸로 샀어요.
신제품으로 산 거예요, 그냥? 팔, 구십? 레이가 한 다 했을 때 사, 오십이어가지고.
오십육만 팔천사백팔십 원입니다. 그리고 다음 오토 라이트. 여기에 보시면 말입니다. 그 친구를 오토칸으로 놓고, 그렇지.
야!
오, 그렇지.
이야!
불을 켜볼게. 짠. 아, 이것이 <laughs> 그 햇빛을 받아야지 꺼지더라고.
아.
하여튼 작동이 되는 거야.
아, 음.
어, 그리고 여기에 유리창에 보면 우적 감지 센서인데 비가 올 때 얘가 신호를 보내갖고 와이퍼를 이렇게 작동을 시키는 것이지.
아, 이게 이렇게.
근데 요거는 조금 특이한 게 오토라고 써 있잖아요. 원래도 저기에 있었어.
아.
그래갖고 어 저거 깜빡이를 왠지 그냥 달면 그 될 것 같은데, 저거를 그냥 그대로 쓰고 배선만 연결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이제 레인 센서 달고 막 했었던 건데 결론적으로 좀 최악이었습니다. 이것의 난이도 별 네 개짜리였어요.
와.
저 센서가 작동을 시키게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고, 결정적으로 이 차들은 모든 작업에 코딩이라는 게 필요해요.
이십만 원? 십, 십몇만 원?
아니, 나는 되게 지금 놀라고 있어.
어?
어떻게 이렇게 그 가격들이 정확할까?
왜? 진짜로?
십사만 구천오백팔십 원. 자, 이제 다음은 일단 옆에 타봐봐라. 어, 어, 어.
아, 뭔데, 뭐.
문 닫고.
어때, 어때?
큰일 났네?
왜, 왜, 왜?
지금 스피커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
난 정말 이런 감정이 살면서 처음인데 말이에요.
뭐.
왜 막 저도 신차 리뷰를 할 때
어, 어, 어.
뭐 하만카돈이 들어가 있고 뭐 스피커 이런 게 있어. 뭐 뱅앤올룹스가 들어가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니 스피커에 왜 돈을 넣어서 투자를 하는지 진짜 이해를 도저히 한 적이 없었어 저는.
어, 어. 그래. 어, 어, 어.
완전 다르다. 이 가운데에 스피커가 있다는 게 완전 무슨 surround view로 막 이렇게 들리는 게 대박이다. 나 클럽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 약간 밴드 공연을요, 실제로 가가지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어.
뚠뚠뚠뚠뚠 뚠뚠뚠뚠 뭐 이래.
그러니까 하여튼 요, 요거에 놀란 거잖아.
어.
그지?
어.
그런데 정말 아쉽게도 말이야, 이거 원래 있었던 거야.
아, 어? <laughs> 아, 진짜? <laughs>
얘는, 얘는 원래 차 출고할 때부터 있었던 옵션이고요. 저 밑에 보이는 요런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저 문짝 안쪽에. 이 친구를 조금 더 성능이 좋은 친구로. 이것의 가격은 이 앞에 양쪽 두 개 해서 칠십구만 원입니다. 가격을 듣고 나서의 좀, 어, 어.
그러니까 저라면 할 건지?
예, 예.
나 안 해. 오빠는 만족도가 어때?
나는 사실은 이걸 바꾸고 나서 이 차를 잘 못 탔어.
응. <laughs>
이제 아홉 번째로 여기 앉아보세요. 어? 아, 그렇게 온다고? 열선 통풍 전동 가죽 시트입니다.
열선 통풍 전동 가죽 시트? 어허, 어허.
그래, 그래, 그 봐라. 요추 받침대 저것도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
우와!
<laughs>
오! 아, 잠깐.
그래.
오! 오!
어때, 어때, 어때? 바람 나와?
오, 오, 와, 와, 와. 오빠 도어 스쿠프 내가 부셨어.
어어어어어어. 어. 걔는 이제 끝난 것 같아.
어.
어떠냐, 어떠냐, 어떠냐.
오, 오, 많이 차갑다.
이것의 가격은 생각보다 별로 안 들었어. 이거는 이 시트를 중고로 샀거든요.
오.
이 갈색깔 운전석이랑 조수석 이 시트가 그 열, 어, 뭐야?
예. 응. 이게 뭐야? 어머, 똥이야.
어? 이게 뭐야?
<laughs> 어, 어, 웬 초콜릿이.
어, 이거 뭔데?
<laughs> 혼자 초콜릿 훔쳐.
하여튼 요 친구를 중고로 샀는데 이게 그 렉스, 에스유브이 렉스턴에 들어가는 시트예요.
음.
그래서 이 시트 두 개를 바꾸고 밑에 뭐 모듈이랑 이런 건 다 달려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배선만 연결을 하면 됐었거든요.
음.
그래서 총 금액이 칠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요 밑에 버튼도 중고 그 부품 가게 사장님이 주셨거든.
오.
어, 이거 살 때. 그래갖고 나는 배선만 연결을 하면 됐었어. 그런데 이것의 난이도는 제가 아까 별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라고 했잖아요. 얘는 한 일곱 개 정도 돼.
아.
어.
<laughs>
얘는 그 이 뭐랄까 하면 안 되는 픽업이랑 에스유브이랑 배선도가 다르고 커넥터 번호도 다르고 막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 두 달 세 달 걸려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결국에는 완성을 했는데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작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이 친구로 인해서 이제 마지막 열 번째 메모리 시트입니다.
이 메모리 시트가 중고 시트를 사올 때 저게 에스유브이용이라서 메모리 기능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김에 메모리까지 한번 살려보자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메모리 시트였는데 결론적으로는 실패를 했습니다. 제가 요거를 팔 탄까지인가를 갔었는데 정말 그 이거 하면서 별의별 걸 다 했거든요. 이 문짝도 에스유브이용 거로 사가지고 바꾸고, 그리고 요게 메모리 시트가 되려면 이 전좌석을 오토 윈도우로 바꿔야 되더라고.
어우.
그리고 창문도 아 그거는 돼.
오토 윈도우?
봐봐라. 그래.
진짜 좋다 이거.
그래.
사실 메모리 시트보다 이게 훨씬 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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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알지? 막 지나갈 때 통행권 뽑아야 되고 막 이렇게 되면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그래.
좋다. 네 개 한 번에 올려볼게.
그렇지. 요렇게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가 되어야만 메모리 시트 배선을 연결을 할 수가 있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요거를 막 오토 윈도우도 다 달고 뒷문짝이랑 앞문짝이랑 요 스위치도 에스유브이용 걸로 바꾸고, 이 그 창문을 올렸다 내렸다 해주는 모터도 다 풀옵션으로 바꾸고, 이 배선도 아예 대시보드까지 다 뜯어갖고 차도 바닥도 다 뜯고 막 팔 탄까지 했는데, 결론은 제 차는 수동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가 작동이 되어야 되는 최소 조건이 기어가 P단이 들어가야 되더라고. 그래서 이 친구의 난이도는 별 열 개짜리예요. 아예 할 수가 없는 친구인 거지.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그치. 그 당시가 기억이 나는 게 한 번 촬영을 한대요.
어,
한 열 시간 연락 안 되셨잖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날도 또 촬영을 해야 된대. 근데 그때도 또 한 열 시간 연락이 안 돼.
그, 그렇지. 그, 그래, 그래.
근데 그렇게 해서 이틀 이십 시간을 쏟은 게 한 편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 하여튼 그렇게 결국에는 실패를 했는데 메모리 시트를 하면서 들어간 비용은 백칠십팔만 삼천백삼십 원입니다. 근데 심지어 백칠십팔만 원을 썼는데 결국에는 그 옵션이 안 생겼어.
그때 그 기분은 어땠어요?
들어간 시간 막, 막 돈 막, 그 이걸 하면서 막 서로 지겨운 거 막 <laughs> 보는 사람도 지겹고 내가 막 하는 사람도 지겹고 이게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약간 너무 속상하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시원하더라고. 아예 안 되는 거다 라고 이제 딱 해버리니까 오토 윈도우 생겼잖아.
음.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음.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썼던 비용을 다 더하면 정확히 천만 천삼십구만 오십 원. 일 년 동안 천만 원이 들어간 자동차인 거죠.
와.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 이것만큼은 안 할게요 하는 거 있어요.
네.
그 돈도 다 돌려주고 시간도 다 돌려준대.
메모리 시트.
<laughs>
아예 시작도 안 했을 것이야, 그것은.
그럼 두 번째 이, 이 위까지만 딱 뽑는다면은?
이 위, 이 위.
네.
엘이디 도어 scuff.
<laughs> 음.
잘 보이지도 않는 저거 이렇게 불빛 희미하게 나오는 그거를 십이만 원 주고 내가 내 돈 주고 샀다는 그것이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laughs> 음.
그 차는 여러분 풀옵션입니다.
맞아요.
아무튼 여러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우리 그러면 여러분 또 이제 다음에 뵈어요. 안녕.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 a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ile she waiting on me.
됐다.
오, 뭐야, 너무 간단하잖아.
이, 이, 이것은 녹슨 거야. 아, 이거는 좀 아니다. 이거 왜 했냐 싶은 거 딱 하나만 꼽자면?
메모리 시트.
<laughs>